인쇄 돌아가는 소리. 지금은 삼일운동 전날 밤이야. 여기는 보성 인쇄소고. 재정이 힘든 보성중학교를 천도교에서 인수해. 그래서 보성고등학교랑 보성인쇄소를 운영하지. 보성고등학교가 지금의 고려대학교야. 이종일, 독립운동가, 조선의 정치인, 대한제국의 언론인, 독립신문 창간. 인종익, 독립운동가, 보성사 사무원. 신승희, 종로경찰서 고등계 형사, 악명 높은 일본의 앞잡이.
너는 내일 이것을 들고 가서 청주로 가서 배포한다.
인쇄 작업이 끝날 때까지는 남아 있겠습니다.
독립선언문을 전국에 배포하는 것도 우리의 중요한 임무니 어서 가거라. 이 시간에 올 사람이 없는데?
신승입니다.
하필 넌 어서 이것부터 치우거라. 헌병들이 더 들이닥치면 그게 더 큰일이다.
왜 이렇게 호흡이 거칠어? 임금 죽고 종로가 뒤숭숭하더니 뭐 국상을 위로하는 전단지라도 만드는 건가?
당신의 임금이기도 하오.
어차피 죽은 임금. 자, 보자 보자. 그 사이 어디 뭘 숨겨놨나?
한나라 백성인데 어찌 이리 다른 길을 가시는 게요.
자네가 말했다시피 우린 가는 길이 다르지.
그럼 가시던 길 계속 가시지. 이곳에 무슨 일이오?
고종이 암살당했다는 소문 덕분인가 영 종로 바닥이 어지러워. 꼭 이럴 때 너 같은 새끼들이 무슨 일을 꾸미는 것 같거든 나는.
이곳에 그런 일 없으니 가시던 길 계속 가시오.
저 창문 틈 사이로 불빛이 새어나오는 건 몰랐나 보지? 이런 게 될 거라고 믿는 거야? 많이도 찍었네. 왜? 전국 각지에도 뿌리기라도 할 건가?
종로 바닥에 뿌려질 거요.
어?
그거 대사 그렇게 하면 어떡해?
알려줘도 돼?
어?
대본에 있는 대로 했는데.
아, 왜 이렇게 하는 거지? 그걸 말하면 어떡해? 그걸 그렇게 말하면.
그니까.
일렀어, 일렀어.
대본에,
어.
그니까.
대본에 그렇게 써 있어가지고.
아, 뭐 그렇게 썼지. 너 근데 왜, 왜 하는지 모르는 거지 지금.
너 인종이 모르지?
아니야. 나 조사했어. 인종익 엄청 멋있는 사람이더만. 인종익이 그 독립선언문 청주 딱 배포하려고 그 기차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거기서 발각되면 어쩌나 걱정을 막 했다고. 근데 이 사람이 자기 목숨을 걱정했던 게 아니야. 자기 죽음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마음에 불씨를 지필 수 있으면 그걸로 두려울 게 없겠다. 얼마나 멋있어.
잘 안 해.
멋있는데?
뭐가?
음.
근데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좋아, 그렇게 다시 해봐. 어? 어?
오빠, 근데 고종 독살 얘기 뭐야?
진성아? 응.
그래.
해줘.
천구백십구 년, 그렇지. 일월 이십일일 그때 고종 황제께서 돌아가신 거야. 고종 승하라고 하지. 그때 이제 백성들 사이에 소문이 돌았어. 고종 황제가 일제에 의해서 독살됐다는 소문이 돈 거야. 그래서 손병희 선생님도 이에 격분하시고 전국에 포고문을 냈어. 고종 황제가 야참으로 식혜를 드시고 돌아가셨다고. 이 사건을 계기로 삼일운동의 기폭제가 된 거야.
음.
그래서 삼월 삼일 국상이 있는 날 만세운동을 하려고 했어. 거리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근데 천도교에서 반대를 해. 황제에 대한 불경이다. 당일엔 안 된다. 날짜를 이 일로 옮기는 게 어떠냐. 이때 기독교에서 반대를 해. 마침 일요일이었던 거야. 기독교 안식일. 이날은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반대 의견을 수렴해서 날짜를 삼월 일일로 옮긴 거지.
그럼 삼삼절 될 수도 있었고 삼이절 될 수도 있었던 거네.
그렇지. 근데 그때 당시 삼십삼 인 민족대표가 전원 다 종교인이었어.
어허.
왜?
응? 뭐 거사를 도모하려면 사람들이 모여야 되는데 억압이 너무 심해서 사람들이 모일 수가 없었거든. 합법적으로 사람들이 모일 수 있었던 곳은 종교계, 그리고 또 한 곳 학교. 소름 끼치는 건 종교인들과 학생들이 독립운동을 따로 준비하고 있었던 거야. 팔 일 전인 이십이 일 서로 그 사실을 알게 돼. 그래서 극적으로 힘을 합쳐서 삼 일 만세운동에 앞장선 거지.
와우.
음,
좋아, 형. 그 감정 그대로 느껴서 다시 한번 해봐.
어.